네, 반갑습니다. 글로리TV 글로리 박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제네시스 G80 모델 되어 있고요. 화면 좌측에 차량 스펙, 우측 상단에 문의 전화 있습니다. 자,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외관 둘러보실게요. 자, 전방 측면, 조수석 쪽 측면, 자, 후방, 자, 1열 시트, 2열 시트, 자, 1열 쪽 핸들, 계기판, 키로수 19만 8,956km. 자, 후방 카메라, 자, 공조기 쪽 라인, 뭐 전자파킹, 열선, 통풍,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네요. 센터 fascia 라인, 다양한 옵션, 하이패스, 엔진 룸, 휠. 자, 다음으로 성능 점검 기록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80 2017년 모델, 가솔린, 튜닝, 특별 이력 없습니다. 하지만 용도 변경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자, 사고 무사고 되겠죠. 나머지 올량호 깨끗합니다. 자, 성능 책임보험료 18만원 정도 나옵니다. 자, 지금 만나보신 모델 제네시스 G80 모델 되어 있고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리TV의 글로리 박이었습니다.